오늘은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신가요? 맞아요. 오늘은 자원순환의 날입니다. 그게 뭐지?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매년 9월 6일 이 날은 자원순환을 촉진하고 녹색 생활 습관을 실천하기 위한 중요한 날로 지정했습니다. 지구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자원의 낭비와 환경오염은 지구를 점점 뜨겁게 만드는데요.
1년에 이제 전 세계인이 사용하는 식량 소비량이 한 53억 톤 정도 돼요. 그 중에서 쓰레기로 나오는 양이 한 9억 3천만 톤 정도 돼요. 17% 정도의 음식이 먹지도 않은 상태로 버려지게 되는 거고요. 식품 낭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. 이게 그래서 식량 위기 문제라든지 기후 위기 문제라든지 좀 이런 문제들을 대응을 하려면 앞으로 지금 인구가 계속 늘어나게 될 텐데 인구는 늘어나는 반면 기후 위기가 심화되면 식량 생산은 줄어들게 될 거예요.
맞아요.
최근 기후변화가 더욱 심각해지면서 폭염, 홍수, 해수면 상승 등의 현상이 우리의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자원순환은 기후변화 대응의 일부로 우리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재활용하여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고 환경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는데요. 재활용률 1위인 독일에서는 어떻게 실천하고 있을까요?
분리수거 자체는 기준은 한국과 되게 비슷한데 Pfand라는 공병 보증금 제도라는 게 있어요. Pfand는 독일어로 보증금이라는 뜻인데 페트병이나 유리병이나 아니면은 빈 캔 같은 거를 이제 돌려주면은 저에게 25센트를 돌려주는 그런 보증금 제도예요. 음료수가 파는 모든 곳에서는 Pfand가 가능해요. 마트는 정말 대중적이고요. 거기에는 모든 매장에 Pfand를 받을 수 있는 공병 수거 기계가 존재하는데 또 가전제품이나 이런 기계 같은 경우에도 recycle이 되고 하고 있습니다.
자원순환의 날은 우리의 작은 녹색 약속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날입니다. 그렇다면 투명 페트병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은 무엇일까요?
안에 이물질 없고, 그다음에 라벨 제거됐고, 그다음 이제 찌그러뜨려서 뚜껑 닫아서 요렇게 이제 찌그러져서 나오는 게 이게 제일 이제 정석이죠. 아예 그냥 몰라서 배출을 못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거든요. 요런 거 보시면 이제 일회용 용기, 요거는 투명 페트가 아니에요. 오해하시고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이게 이제 색상이 투명하다 보니 이게 투명 페트인 줄 알고 같이 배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런 부분이 이제 조금 그 홍보가 조금 더 돼야 되겠죠. 예.
오늘 하루 작은 녹색 실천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 링크를 참고하세요.